그대여 그대여. 오늘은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 밤에 들려오는 자작 노래 어떤가요?
멘토링 데이를 오픈해 주신 두 분이 계십니다.
요청들을 진행해 주시는 점 감사합니다. 온보드 멤버들 모여서 이 자리를 빌어 말씀드립니다.
다 맡아서 <laughs> 진행하려고 했는데 언제 결혼할 예정이신지요?
주저하지 마시고 저한테 꼭 말씀해 주세요. 네. 자, 이어서
어쩌면은 우리 상대방의 관점에서
울려 퍼질 이 거리.
농축된 어떤 농축된 경험들이
봄바람이 날리고 날리는 벚꽃잎 울려 퍼질 이 거리.
게 이제 저희 고객사가 되게 여러 군데 있는데.
궁극적인 목적은 뭐냐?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책에 있는 중요한 것들을 몇 개 브레인스토밍 해봤습니다. 첫 번째, 타인에 대한 공감. 아까 전에 말한 acumen.
그대여 우리 이제 손잡아요.
이번 달 5월에 댓글함 발표할게요.
그랬었는데 민지님이 계속 치고 올라오시는 거예요. 민지님.
스테이시님이 오늘
사랑하는 그대와 단둘이
환한 미소로 에너지를 불어넣어주는 엠마님, I love you 이렇게. 에이드님도 아니고 이노표에게 70달러. 이렇게 넣어요.
바람이 날리고 흩날리는 벚꽃잎 울려 퍼질 이 거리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고 흩날리는 벚꽃잎.
하이닉스 많이 고생하시는데요. 여러분들 너무 많이
이제 기여할 수 있게끔 정말 큰 CARROTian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리고요. 그리고 사실 뭐 특히나
저는 당근에 와서 제일 좋았던 점이 뭐냐면 배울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일이 아니더라도 다 두 손 두 발 다 걷어붙이고 일을 해주는 그런 분이고요. 저희 CARROTian들이 좀 저런 부분을 좀 배웠으면 좋겠어요. 좀 배웠으면 좋겠어요. 좀 배웠으면 좋겠어요. 저희 팀에. 그리고
이번에 돌잔치 있는데 제임스님이랑 뭐 초대할까 했는데 이제 가족끼리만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고여있지 않고 발전해 나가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께서 용기 내어 노래 부르던 저를 열광적으로 환호하며 격려해 주셨습니다. 하늘에서 부디 평안히 영면케 하시고 그 가족들에게 특별히 사랑하는 아내를 기억하며 승범이와 꿋꿋이 살아가고 있는 남편에게 주님의 은총이 함께 하옵소서. 우리 모두의 소망을 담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사실 지금 당근에도 제가 보기에는 지금 현재 주디들이 많아요. 막 그렇게 달리다 보면 뭐가 문제냐면 제가 항상 염려하는 게 뭐냐면 번아웃.
제가 아침에 오면서 주디는 무엇이었을까? 주디가 우리한테 어떤 영향을 줬을까? 그리고 이런 주디한테 무엇이었을까? 바로 거기에 이러한 그 DNA를 주디가 우리 캐럿에 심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저번보다 그 목소리도 잘 들리고요. 오랜만에 낯익은 얼굴들도 영상 통해서 만나서 기뻤고요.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그 우수 직원으로 선정되신 분 축하드립니다.